안녕하세요. 어, 칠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 아침의 묵상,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 오병이어 기적의 결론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기적은 사복음서에 공통적으로 기록되는 몇 안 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 요한복음 시선의 특징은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그런 시선입니다. 아, 그 특징을 드러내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나는 뭐뭐이다 라는 그런 표현인데요. 어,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포도나무이다 라는 그런 표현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표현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누구인지를 드러내셨죠. 아, 구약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고 그렇게 자신을 이야기하셨듯이 예수님도 나는 뭐무엇이다 라는 그런 표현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아, 요한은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요하, 아, 오병이어 이 기적의 사건을 단순히 하나의 기적, 이적으로만 에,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예수님의 자기 계시, 즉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는 그런 메시지와 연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자신을 가리켜서 생명의 떡이라고 하신 이 메시지를 사람들이 어려워했고 결국 이 때문에 제자들 중 많은 이들이 떠나갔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떡, 즉 육체적으로 먹고 배불릴 수 있는 그런 양식을 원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굶주린 사람들을 배불리 먹여 주셨을 때 사람들은 억지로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고자 했던 그 사람들의 주된 관심은 왕이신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세운 그 왕을 통해서 육신의 그런 배부름을 위한 그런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서 스스로 떠나가셨습니다. 잠시 멀리 거리를 두셨죠. 그럼에도 끈질기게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육 장 이십칠 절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줄 양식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인정한다는 도장을 나에게 찍어주셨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떡이 아닌 영생을 주는 양식, 곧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떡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그러한 떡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어, 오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하지만 나의 살을 먹지 않고 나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를 찢어 그것을 먹고 거기에서 흘러나오는 피를 먹는다는 끔찍하고도 생생한 표현을 통해서 본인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셨던 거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는 자신을 믿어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분명한 예수님의 그 메시지를 선포하셨던 겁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구했던 건 굶주림으로부터의 해방이었습니다. 지금도 사람은 국가가 자신들의 삶을 보다 윤택하게 해주기를 바라고 있고, 그리고 또 그래서 선거를 할 때도 자신들의 그런 욕구를 더 잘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정치인들을 뽑고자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영원한 생명이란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을 먹고 마시는 삶을 탈피하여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 곧 예수님 자신을 먹고 마시는 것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먹고 배부를 수 있는 양식을 구하는 것은 잘못된 요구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양식을 통해 우리의 육신은 배부를 수 있지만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주지는 않는다고 예수님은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만족을, 만족만을 추구하는 삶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육십삼 절에도 생명을 주는 것은 영원, 아, 하나님의 영이고 인간의 육체는 아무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적인 생명에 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은 육체는 쓸모없고 영만 쓸모 있다라는 그런 이분법적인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육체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일용할 양식을 마땅히 구해야 하지만 우리 인생의 목적이 육체의 양식을 구하는 것에만 머무른다면 그러한 인생은 아무런 의미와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메시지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으로부터 만족하고자 했던 그 자신들의 욕망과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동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본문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이 떠나간 안타까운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지 굶주림을 면하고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못하고 떠나간 거죠. 결국 그들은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신 자들이 아닌 예수님을 방법으로 이용하고자 했던 사람들임을 스스로 밝힌 셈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제자들이 떠나간 후에 남아있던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이때 베드로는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육십팔 절, 육십구 절 말씀에 보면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주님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거룩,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의 이 대답은 두말할 나위 없이 신앙인이 지녀야 할 명확하고 그리고 정확한 마음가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 기독교가 위기이다, 공신력 자체도 많이 흔들리고 있다라고 손가락질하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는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목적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추구하기 위한 방편으로 삼는 이들이 많아져서 이로 인해 복음이 변질이 되고 오염이 되었다. 그로 인한 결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많은 목회자들을 비롯한 신앙인들 그리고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가르쳐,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의 길 또는 방법이 될 때 복음은 생명력을 잃고 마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길 중에 이 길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의 길이 아닌 유일한 길이다. 여러 길 중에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 아니라 유일한 길, 우리가 따라가야 할 그 길이다 라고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일한 길임을 믿고 확신하고 따라서 걸어가야 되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본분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떤 여러 길 가운데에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선택해야 되는, 내가 가야 되는 유일한 길, 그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나의 믿음이요, 나의 신앙이요, 그것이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걸어갈 길이람을, 길임을 우리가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인이 선택하는 신앙인이 걸어가야 될 길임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